국민적 관심이 쏠린 대장동 사건에 대한 검찰의 항소 포기 결정은 권력의 눈치를 본 거 아니냐는 논란을 자초했습니다. 검사들은 집단 성명을 냈다는 사실을 언론에 공개하며 종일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일선 지검장 등 검사장 열여덟 명은 노만석 검찰총장 권한대행을 향해 항소 포기 지시에 따른 경위와 법리적 근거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요청한다고 반발했습니다. 법무연수원 신임 검사교육 담당 검사들도 노 권한대행의 입장이 납득이 되지 않는다고 비판 성명에 동참했습니다. 대검에서 근무하는 평검사들은 거취 표명을 포함한 합당한 책임을 다하길 요구한다는 입장문을 노 권한대행에게 직접 전달하며 사퇴를 압박했습니다. 여기에 전국 마흔두 개 지청 가운데 여덟 곳의 지청장들은 검찰이 지켜야 할 가치, 검찰의 존재 이유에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인 상처를 남기게 될 것이라고까지 했습니다. 다만 검사들의 이 같은 집단 행동은 윤석열 정부 시절엔 찾아볼 수 없던 일입니다. 검찰청사가 아닌 경호처 부속 건물에서 검사들이 출장을 나가 진행한 김건희 씨에 대한 황제 조사, 이어진 봐주기 결정 당시 검찰 내부에선 아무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 신분인 윤석열 전 대통령을 풀어주라는 법원 결정에 검찰이 즉시 항고를 포기했을 때도 연판장을 돌리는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시 수사팀 역시 대검 지휘부 결정에 반대했지만 이들의 공개 반발도 없었고 왜 수사팀 의견을 무시하냐는 비판 역시 공개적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뭐 성공한 수사 또 성공한 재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범죄자를 찾아내갖고 증거를 확보해갖고 기소해갖고 그에 합당한 적정량의 형벌이 선고돼갖고 처벌받게 하는 게 수사 기소의 목적입니다.
국민의힘이 검찰의 대장동 항소 자제 결정을 두고 가짜뉴스 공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친윤 검사들의 쿠데타라며 오히려 이들의 항명과 조작 기소 의혹에 대한 국정조사 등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검찰이 기계적 항소권의 남용을 자제한 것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정치검찰의 항명과 조작 기소 의혹을 반드시 진상규명할 겁니다.